황당한 가짜 이야기 말고 요즘 가족들의 진짜 살아있는 이야기. 안녕하세요. 순자 할머니입니다. 어제 새벽 세 시 화장실 가다가 손자방 문 열어보니 아직도 휴대폰 보고 있더라고요. 매일 이렇게 산대요. 새벽 세네 시까지 잠을 못 잔다는 거예요. 근데 더 충격적인 건 우리 나이 또래도 마찬가지예요. 김 여사는 새벽마다 깨고 박 선생님은 수면제 없으면 못 주무시고. 이게 요즘 현실이더라고요. 십 대부터 팔십 대까지 모두가 잠 못 드는 밤을 보내고 있어요. 세대 현실 분석. 제가 직접 계산해 봤는데요. 우리 손자가 하루에 보는 화면이 다섯 개예요. 학교 태블릿, 학원 컴퓨터, 휴대폰, 티비, 게임기. 눈이 쉴 시간이 없죠. 한국수면학회 발표로는 한국인 평균 수면 시간이 여섯 시간 오십사 분이래요. 오이시디 국가 중 최하위죠. 젊은 층은 다섯 시간도 안 자는 사람이 삼십 퍼센트가 넘는다고 하더라고요. 우리 세대는 어떤가요? 건강보험공단 자료 보니까 육십오 세 이상 세 명 중 한 명이 수면장애 진료를 받았대요. 단순 노화가 아니라 스트레스가 원인이래요. 이십, 삼십 대는 취업 직장 스트레스로, 사십, 오십 대는 자녀 노부모 부양으로, 육십, 칠십 대는 건강 외로움으로 각자의 이유로 뜬 눈으로 밤을 새우는 거예요. 여러분, 혹시 지금도 잠 못 들고 이 영상 보고 계신가요? 개인적 경험. 작년 겨울 남편이 갑자기 쓰러져서 다행히 큰 병은 아니었지만 그 이 주간 제가 처음으로 불면증을 경험했어요. 피곤한데 잠이 안 와요. 눈 감으면 온갖 걱정이 떠올라요. 더 아프면 어쩌지? 병원비는? 혼자 남으면? 낮엔 억지로 웃으며 간병하고 밤엔 혼자 울며 잠 못 들고. 근데 아무도 몰랐어요. 다들 순자 씨는 강하네 하더라고요. 그때 깨달았어요. 겉모습과 속마음이 얼마나 다른지를. 지금도 많은 분들이 혼자 그런 고통을 견디고 있겠구나. 문화 충격 체험기. 손자가 할머니 에이에스엠알 들어보세요 하는 거예요. 뭔가 했더니 빗소리, 종이소리, 속삭임. 이거 들으면 잠이 온대요. 처음엔 이상하다 싶었는데 들어보니 정말 마음이 차분해지더라고요. 빗소리 십 분 들었는데 어릴 적 시골집 처마 밑이 떠올랐어요. 수면 앱도 있대요. 자는 시간 체크하고 코골이 녹음까지. 심지어 수면 카페라고 돈 내고 낮잠 자는 곳도 있다니.
멜라토닌이라는 수입 영양제도 알게 됐어요. 우리 땐 막걸리 한 잔이었는데 이제는 과학이네요. 근데 이런 게 생긴 이유가 뭘까요? 그만큼 현대인들이 잠에 목말라 한다는 증거 아닐까요? 세대와의 대화 경험. 복지관에 온 대학생 봉사자 얼굴이 너무 피곤해 보였어요. 하루 네 시간밖에 못 잔대요. 과제, 알바, 취업 준비. 커피 하루 다섯 잔으로 버틴다고. 그 친구 말이 친구들끼리 만나면 누가 더 안 잤는지 자랑처럼 얘기한대요. 잠 안 자는 게 성실함의 증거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런데 그 친구가 저한테 물어요. 할머니는 잘 주무세요? 제가 새벽에 자주 깬다니까 저희 할머니도 그래요. 혼자 사시는데 밤이 불안하대요라고. 세대는 달라도 같은 고민이구나 싶었어요. 그 친구는 미래 걱정으로, 저는 건강 걱정으로. 이유만 다를 뿐이죠. 놀랍게도 요즘 젊은이들이 명상, 요가를 많이 한대요. 우리 땐 이상한 사람 취급받았는데 이제는 필수 자기관리래요. 할머니의 솔직한 성찰. 처음엔 요즘 애들은 나약해라고 생각했어요. 근데 아니더라고요. 너무 열심히 살다가 탈이 난 거예요. 저도 모르게 우리 땐 더 힘들었어도 참았는데 했죠. 근데 그게 꼭 좋은 건 아니었어요. 힘들면 힘들다고 말했어야 했는데. 작년 불면증 때도 딸한테 숨겼어요. 나중에 안딸이 왜 혼자 끙끙 앓았냐며 서운해하더라고요. 도움이 필요할 땐 청하는 것도 용기예요. 혼자 견디는 게 강함이 아니라 함께 나누는 게 진짜 치유죠. 손자한테도 이제는 왜 못 자? 가 아니라 무슨 고민 있어? 라고 물어요. 그랬더니 조금씩 마음을 열더라고요. 제가 깨달은 건 이건 개인 문제가 아니라 우리 모두의 문제예요. 할머니의 수면 개선 오 계명. 저녁 여덟 시 이후 휴대폰 금지. 처음엔 답답했지만 확실히 잠이 잘 와요. 걱정 일기 쓰기. 자기 전 걱정거리를 종이에 적으면 마음이 가벼워져요. 사사사호법. 코로 사 초 들이쉬고 사 초 참고 입으로 사 초 내쉬기. 수다의 힘. 혼자 끙끙 앓지 말고 주변과 나누세요. 할머니 특제 꿀팁. 따뜻한 우유에 꿀 한 숟가락, 발 마사지 오 분.
세대별 맞춤 조언. 일. 이십 대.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가끔은 쉬어가도 돼요. 삼. 사십 대. 가족도 중요하지만 자신도 돌보세요. 오. 육십 대. 새로운 취미 하나 시작해보세요. 제가 유튜브 시작한 것처럼. 칠십 대 이상 외롭다고 혼자 있지 마시고 복지관이라도 나오세요. 잠 못 드는 밤 나만 이런가 자책 마세요. 우리 모두의 이야기예요. 세대별 살아가는 이야기, 대한민국 유일 세대 전문 할머니 채널. 십 대부터 팔십 대까지 각 세대의 진짜 현실을 따뜻하게 들려드려요. 세대 갈등은 그만. 이제 세대 소통의 시대입니다. 구독 한 번만 눌러주시면 제가 얼마나 힘이 나는지 몰라요. 좋아요도 꾹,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댓글로 여러분만의 수면 꿀팁 알려주세요. 우리 함께 나누며 살아요. 오늘도 수고하셨어요. 오늘 밤은 꼭 푹 주무세요. 순자 할머니는 언제나 여러분 편이에요. 감사합니다.